안녕하세요, 비트입니다. 오늘은 국내에 상장된 이차전지 이티에프에 대해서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영상이 불편하신 분들은 해당 페이지 내용을 유알엘을 올려놨으니 그 유알엘을 참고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검토일 기준 이차전지란 이름으로 ETF 상품을 검색했을 때 타이거 이차전지테마, 코덱스 이차전지산업, 타이거 KRX 이차전지 K-뉴딜 이렇게 세 가지 상품이 검색되었습니다. 이차전지는 최근 전기자동차 및 이에스에스 등의 관련 산업의 성장 및 수요가 증가하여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투자하고 계시는 상품입니다. ETF 기본 정보입니다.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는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은 삼성자산운용에서, 타이거 KRX 이차전지 K-뉴딜은 미래에셋 자산운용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상장일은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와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은 이천십팔 년 구월 십이일에 상장했으며 타이거 KRX 이차전지 K-뉴딜은 이천이십 년 시월 칠일에 상장했습니다. 검토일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오일입니다. 검토일 당시 시가총액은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는 약 오천이백억 원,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은 약 칠천오백억 원, 타이거 KRX 이차전지 K-뉴딜은 약 오천육백억 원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까지의 평균 거래량을 보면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는 약 구십오만 건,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은 약 팔십육만 건, 타이거 KRX 이차전지 K-뉴딜은 상장일이 이천이십 년 시월부터이므로 약 삼 개월 평균을 보면 팔십만 건이었습니다. 기초지수는 세 상품 모두 다른 기초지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는 와이지 이차전지 테마지수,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은 에프엔가이드 이차전지 산업지수, 타이거 KRX 이차전지 K-뉴딜은 KRX 이차전지 K-뉴딜 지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분배금 지급 기준일은 매 일월, 사월, 칠월, 시월의 마지막 영업일 및 회계기간 종료일로 세 상품 모두 되어 있습니다. 검토일 당시 주가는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는 약 만 칠천 원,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은 약 만 구천 원, 타이거 KRX 이차전지 K-뉴딜은 약 만 칠천 원 선이었습니다. 각 상품의 보수 합계를 보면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는 영 점 오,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은 영 점 사오, 타이거 KRX 이차전지 K-뉴딜은 영 점 사였습니다. 기타 보수는 각각 영 점 영오, 영 점 일, 영 점 영일이었으며 총 비율이율 티이알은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는 영 점 오오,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은 영 점 오오, 타이거 KRX 이차전지 K-뉴딜은 영 점 사일이었습니다. 타이거 KRX 이차전지 K-뉴딜이 지금 상장일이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평균 거래량은 좀 다른 상품에 비해서 정확하진 않지만 일단 시가총액과 삼 개월 평균으로만 봤을 때 세 상품 모두 좋은 시가총액과 평균 거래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 가지 상품이 모두 이차전지라는 이름을 달고 있지만 서로 다른 기초지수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이티에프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한 보수 합계를 보면 보수 합계, 펀드 보수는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가 영 점 오로 가장 높고 타이거 케이알엑스 이차전지 K-뉴딜이 영 점 사로 제일 낮습니다. 하지만 기타 보수를 보면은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이 영 점 일로 제일 높아서 총 비율 이율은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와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이 서로 같습니다. 타이거 케이알엑스 이차전지 K-뉴딜은 보수 합계, 펀드 보수가 영 점 사로 제일 낮지만 기타 보수는 아직 상장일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영 점 영일은 지금 정확한 기타 보수가 아닙니다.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만큼 영 점 일의 기타 보수가 산정된다면 총 비율 이율 티이알은 영 점 오로 나머지 두 상품보다 낮은 운용보수를 갖게 됩니다. 타이거 케이알엑스 이차전지 K-뉴딜이 상장일은 얼마 안 됐지만 시가총액이 두 번째로 높고 평균 거래량이 삼 개월 평균이긴 하지만 두 상품은 어느 정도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수 합계, 펀드 보수 자체가 영 점 사로 제일 낮으며 기타 보수는 지금 아직 정확하게 산정되지 않았지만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만큼 영 점 일이 산정된다 하여도 총 비율 이율이 나머지 두 상품보다 지금 영 점 오로 좀 낮게 산정될 수 있기 때문에 기본 정보로만 봤을 때는 장기 투자 시 타이거 케이알엑스 이차전지 K-뉴딜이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한국거래소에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십일에 지금 공시된 보수 내용입니다. 지수 특징입니다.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는 와이지 이차전지 테마 지수를 사용합니다. 구성 종목 수는 스물세 종목이며 키워드는 지금 이차전지가 있는 종목이고 사업 보고서에 기반하여 제품 생산, 원료 생산, 장비 제조에 모두 이차전지가 들어가야 됩니다. 정기 변경은 연 사 회, 일월, 사월, 칠월, 시월의 옵션 만기일의 익일입니다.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은 에프엔가이드 이차전지 산업지수를 추종합니다. 구성 종목 수는 스물세 종목이며 이차전지를 관련 키워드로 가지고 있는 종목을 선정합니다. 시가총액 오백억 원 이상, 육십 일 영업일 평균 거래대금 십억 원 이상, 스코어 상위 이십오 개 종목을 선정합니다. 정기 변경은 연 일 회, 유월 선물 옵션 만기일의 첫 번째 영업일에 진행합니다. 타이거 케이알엑스 이차전지 K-뉴딜은 케이알엑스 이차전지 K-뉴딜 지수를 추종합니다. 산출기관은 케이알엑스, 한국거래소입니다. 구성 종목 수는 열 종목입니다. 종목 선정은 시장 규모, 유동성, 매출을 고려하여 시가총액 순으로 선정합니다. 정기 변경은 연 이 회, 이월, 팔월의 마지막 매매 거래일에 진행합니다. 지수 특징은 제가 설명드리기에는 난해한 부분이 너무 많아서 일반적인 특징만 설명해 드렸습니다.
ETF 구성 종목입니다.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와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은 지금 스물세 가지 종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타이거 KRX 이차전지 K 뉴딜은 열 가지 종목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지금 상위 종목들의 비중을 보시면 타이거 KRX 이차전지 K 뉴딜은 상위 종목들을 지금 이십 퍼센트 이상씩 가져가고 있으며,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은 지금 상위 다섯 개 종목이 약 십 퍼센트 이상, 타이거 이차전지 산업은 지금 상위 네 개 종목이 십 퍼센트 이상 가져가는 지금 약간 비중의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타이거 KRX 이차전지 K 뉴딜이 지금 규모가 큰 기업에 많은 비중을 할당하고 있으며, 각 상품의 지금 섹터 비중을 보면 타이거 KRX 이차전지 K 뉴딜이 지금 섹터 비중이 조금 고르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은 아이티의 비중이 조금 더 높고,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는 소재 쪽에 비중이 조금 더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이 섹터 비중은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지는 않습니다. ETF 수익률입니다. 지금 이 주가 그래프는 타이거 KRX 이차전지 K 뉴딜이 지금 상장했을 때부터 지금 검토일까지 주가 그래프입니다. 타이거 KRX 이차전지 K 뉴딜이 상장일부터 약 육십삼 퍼센트 올랐으며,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은 같은 날부터 시작했을 때 약 오십칠 퍼센트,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는 약 사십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같은 이차전지 이티에프인데도 이렇게 주가 수익률에 차이가 발생하는 이유는 추종하는 지수가 다르고 추종하는 지수가 다르기 때문에 보유 종목들의 숫자와 그 비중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지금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의 지금 상위 비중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의 최근 일 년 수익률을 비중별로 반영을 해보면, 간단하게 그냥 대략적으로 계산을 해보면 반영 수익률은 약 칠십팔 퍼센트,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은 약 백이십육 퍼센트, 타이거 KRX 이차전지 K 뉴딜은 약 백삼십오 퍼센트가 반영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표는 지수산출기관에서 제공하는 수익률을 정리한 표입니다. 최근 일 년 수익률을 보면 이차전지 이티에프들이 탑텐이나 코스피 이백보다 수익률이 좋았습니다. 다만 KRX 이차전지 K 뉴딜의 지금 삼 년 수익률을 보면 약 삼십 퍼센트로 나와 있으며, 해당 내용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지금 지수산출기관에서 제공하는 수익률을 그대로 정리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 내용에 대해서는 추후 다시 한번 검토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해당 수익률은 이제 과거 데이터로 미래를 보장해주는 데이터가 아닙니다. 단순히 이제 참고용으로만 이렇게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ETF 계류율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부터 이천이십 년 십이월까지의 월 평균 계류율로 일별로 보는 것과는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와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 타이거 KRX 이차전지 K-뉴딜의 지금 월별 계류율을 보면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의 계류율이 다소 조금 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ETF 분배금입니다. 타이거 이차전지 테마와 코덱스 이차전지 산업은 상장일 이후에 연 일 회씩 분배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타이거 KRX 이차전지 K-뉴딜은 지금 상장일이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직 분배금 지급 내역이 없습니다. 분배율은 지금 코덱스가 조금 더 높은 편입니다. 이차전지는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산업입니다. 에스엔이 리서치의 자료를 참고해보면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에도 엘지화학, 삼성SDI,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삼 사가 세계 시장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국내에 출시되어 있는 이차전지 관련 이티에프는 서로 다른 지수를 추종하기 때문에 투자하시는 기간이나 방법, 목적 등에 맞게 이렇게 선택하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